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화창하네요. 아유, 아침 지금 현재 한 여덟 시 정도 됐습니다. 지금 나온 거는 뭐냐면은 지금 이제 여기 보시는 이제 참깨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일을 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다른 옆에 보시면은 이거 참외 순도 지금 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는 어, 키가 얼마나 높이 됐냐면 약 한 육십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어저께, 어, 방제를 했습니다. 지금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저 밑에 있는 순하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두 개를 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개 중에서 하나 좀 약한 것들은 이제 쳐야 됩니다. 아, 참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순이 지금 안산 참깨 같은 경우는 순이 굉장히 많이 뻗고 키도 많이 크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많이 훑어내야지 위로 많이 성장을 합니다. 그냥 가만히 놔뒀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어느 정도 좀, 아, 좀 쳐내고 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지난번에 제가 옮겨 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요거는 좀 문제가 있네요. 아, 지금 다 그런 건 아니고 중간중간에 제가 씨를 파종해서 했던 거는 이렇게 지금 잘 나왔는데, 옮겨 심기, 이렇게 이식한 거는 지금 이렇게 키가 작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있죠, 이렇게. 지금 오늘도 점심 때 약간 비가 온다고, 약간 한 삼십 밀리미터 온다고 했는데 지금 뭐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하늘 보시면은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 여기 참깨가 여기만 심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옆에 여기도 같이 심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무래도 그늘해지다 보니까 햇빛, 모든 농사의 기본이 햇빛, 공기, 물인데 지금 보시는 것 마찬가지로 햇빛을 못 받으니까는 이게 자두나무거든요. 자두나무 하다 보니까는 여기가 좀 생육이 조금 안 좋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더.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뭐 자두나무도 키워야 되고, 이게 복숭아나무 보시겠지만은 살구나무도 아직도 살구 좀 많이 있죠. 근데 지금 이런 거를 다 생각하고 뭐 하려 그러면은 사실상 이게 좀 개활지 좀 이렇게 큰 데를 가야 되는데, 아, 뭐 텃밭 농부의 어떤 단점이 뭐냐면 할 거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또 막상 해보면은 그네를 가려가지고 여러 가지 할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좀 작은 것들, 오늘은 이제 뭐 해야 되냐면 결론은 얘는 쳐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고서는 이거를 키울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는 아, 팔월 십오일, 팔월 이십일 정도 되면 이게 이제 수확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 뭐 과일 중에서는 비대기, 이제 지금 성장기, 이제는 쭉쭉 성장해야 되는데 여기보다는 훨씬 이제 여기가 좋습니다. 왜 그러냐? 햇빛을 많이 받거든요. 햇빛을 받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일률적이죠. 여기는 좀 안 된다고 보는 거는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 건 순치기와 그 다음에 두 개 나온 것 중에서 하나 약한 것, 좀 잘못된 것, 좀 키가 작은 것, 좀 이렇게 저 힘이 없는 것들은 오늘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현재 여기서 보면 두 개 중에서 키가 작은 거 위주로 자르시면 됩니다. 보면은 이거하고 이게 두 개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키가 작고 그러면은 이거를 자르세요. 그리고 밑에 있는 거 이런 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어, 밑에서 나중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가지가 찢어진다고 제 예전에 영상에 말했듯이 한 사 단이나 하나 둘 셋 네 개 뭐 네 개 이 정도도 사실상 보면은 밑에 나온다고 해서 여기서 많이 달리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것도 나중에 보면은 여기 끈에 걸리지 않으면은 다 뭐 가지가 찢어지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한 요 정도 사이즈로 하나 둘 셋 한 세 단이나 네 단 그런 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어저께 뭐 약에 쳤냐면은 제피무늬병하고 탄저병 약, 그 다음에 역병약을 같이 고추에 치면서 같이 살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한 차종에 속하니까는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현재 많이 이제 커가지고 지금 현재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거를 할 생각입니다. 자, 여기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치고, 아, 이, 이런 거 할 때 뭐 다들 뭐 똑같은 생각이지만은 어, 아깝다고 하시면은 나중에는 진짜 어, 식물에 대해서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아깝다고 해서 나중에 보면은 가지가 찢어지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탄저병이 올라오거나 역병이 올라오거나, 이 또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조금 지나고 나면 장마 때 보면 무름병도 많아요. 뿌리 썩은 병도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린재도 많은데 우거지면은 실제로 흰가루병 확 옵니다. 녹음병도 오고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거 바람이 잘 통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것이 최급선무입니다. 자, 저기는 이제 마무리 작업을 이제 쭉 해야 되는데 얼마만큼 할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지금 다 마무리 해야 되는데 할 거는 굉장히 많아요. 지금 해달라고 하는 것도 많은데 일단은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담으로 진짜 지금 시간은 없고요. 지금 여기 이게 옥수, 옥수수뿐만 아니라 수박, 참외 이게 들이 장마 되면은 막 우죽순 난다 그러죠. 막 가지가 뻗고 지금 여기 엄청 많이 달렸는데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서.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